아, 쑥스러운데 아무도 못 보게 뒤로 들어가야겠다.
클레버티비.
아, 부끄러워. 새학기 아는 친구들 한 명도 없는데 난 낯가림도 심해서 걱정이네. 아, 한번 들어가 볼까? 어, 뭐야, 왜 다들 나 쳐다보는 거 같지? 아, 어떡해, 어떡해. 눈 마주쳤어. 아, 쑥스러운데 아무도 못 보게 뒤로 들어가야겠다. 누구지? 먼저 인사해야 되나? 안녕, 난 나혜야. 그리고 내, 내 취미는 액괴 만지기, 음악 듣기, 책 읽기고, 어, 내, 내가 좋아하는 건 떡볶이고, 난 열세 살이고 내 생일은 십이월 삼십이일이야. 반가워.
쟤 뭐 하는 거야?
저기 왜 혼잣말 하는 거야?
아, 아, 안녕. 아, 내가 좀 배가 아파서 조퇴할게.
Hi, 친구들. 야, 좋다, 좋다. 야, 야, 잘생겼는데. 야, 힘 세 보인다. 어? 어? 뭐, 머리 있네? 미용실 갔다 왔구나. 자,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성격 좋은 상욱이야.
와, 쟤 붙임성 대박이다. 그치?
서먹서먹하지도 않나. 어떻게 저렇게 붙임성이 좋지?
뭐야, 저건 너무 붙임성 좋은 거 아니야?
설마 붙임성이 너무 좋아서 벽에 붙어있는 거야?
얘들아, 나 좀 떼어줄래? 벽에 붙어있어서 떼어지지가 않아.
도와줘! Unbelievable! 믿을 수 없는 광경이야.
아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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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자, 오늘 새학기 첫날이네. 나 남상욱, 반장을 한 번도 놓친 적 없는 사람이지. 올해도 어김없이 반장은 나 남상욱일 것이라고. 자, 그럼 등교해볼까? 자, 반장이 되려면 친구들에게 나를 어필해야 돼. 자, 내 안에 착한 상욱이 나와라, 얌!
아? 무거워. 스택 받았더니 가방이 엄청 무겁네.
어머, 친구야, 안녕? 내가 도와줄 일이라도 있니?
응? 누구?
아, 난 이번에 너랑 같은 반이 된 상욱이야. 남상욱. 혹시 무슨 도움이 필요하면 날 불러줄래?
그래. 알겠어.
어머, 지금 가방이 무거워서 그러는 거구나. 내가 들어줄게. 뭐 다른 의도는 없어. 반장이 하고 싶거나 그런 건 아니고 단지 널 도와주고 싶은 마음뿐이야. 자.
뭐야, 지금 반장으로 뽑아달라고 어필하는 건가?
아, 맞다. 다음에도 내 도움이 필요하면 나 남상욱을 기억해줘. 우와, 완벽했어. 착한 상욱이 잘했다. 한 표는 확정됐어. 어, 안녕 친구. 난 남상욱이라고 해. 무슨 답답한 일이라도 있어?
어, 아, 아니, 그게 아니라 이게 잘 안 풀리길래.
그래? 그럼 나 남상욱이 도와줄게. 일 더하기 일? 아! 일 더하기 일은 창문이야! 어때? 쉽지?
우와, 상욱아, 너 진짜 천재다. 고마워.
언제 도움이 필요하거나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기호 일 번 남상욱을 기억해줘. 역시 난 완벽해. 이렇게 내 편을 만들어가는 거라고. 새 학기가 되면 반장 선거가 있기 전까지만 이미지 관리만 하면 반장은 내 거라니깐. 자, 상욱아, 일주일만 고생하자. 안녕 친구들. 너희와 같은 반이 돼서 너무 행복하다. 앞으로 잘 부탁해. 잘 부탁한다는 의미에서 자, 사탕이야. 맛있게들 먹어. 넌 이름이 뭐니?
나?
범수. 너는? 난 남상욱이라고 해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사실 우리 반에 아는 친구들이 아무도 없거든. 우리 베스트 프렌드 할래? 그래?
자, 모두들 자리에 앉고. 응? 넌 누구니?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전 일 반 십일 번 남상욱입니다.
일 반? 여기 이 반인데?
이 반이요?
그래, 너 일 반인 줄 알고 반을 잘못 찾아왔구나.
아, 내가 이런 실수를 하네. 얘들아, 아까 줬던 사탕 좀 다시 줄래?
응? 뭐야? 아니.
야, 넌 벌써 먹고 있구나.
어, 됐다. 배는 너 먹고 삼백 원 줘.
뭐야, 아까는 베스트 friend라면서.
미안하게 됐다. 엄마가 돈 계산은 확실히 하랬거든.
Here we are. 반짝이는 꿈을 향해. Here we are. 하늘 위로 높이 날아오를 너야. 그 누구도 우릴 막을 수는 없는 걸. Hey.